가급적 브로냐 있는 걸 추천드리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가이드 요까지입니다. 가이드 요까지고 이제 조합 가이드 갈 거예요. 영상은 두 개 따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 보시기 전에 반드시 선행 가이드 보시고 오는 걸 추천드리고요. 조합 가이드는 지금까지 연구한 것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 위에 거 안 보고 오면 납득이 안 갈 겁니다. 반드시 보고 오세요. 블브나 조합인데, 아, 몽키님 블레이드 저 브로냐 없는데 뽑아도 되나요? 브로냐 없어도 뽑아도 되긴 하는데 그걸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블레이드 위주의 조합을 짜고 싶은 입장인 거잖아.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뽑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무조건 브로냐 없으면 블레이드 조합들 보던 거에 비해서 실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뽑지 마세요. 그래서 블브나가 제일 좋습니다. 뭐 나찰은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긴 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들어가고 4번 자리에 알파는 여기 3명 중에 하나를 기용하세요. 뭐 다른 캐릭 더 쓸 수 있긴 한데 내가 써봤던 것들 중에 그리고 여러분들 쓰는 것 좀 봤을 때 이게 제일 낫습니다. 이 세 개가. 그러면 조합 번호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써야겠죠. 근데 만약에 클레를 쓸 거다 그러면 이렇게 써야겠죠. 왜냐면 클레가 맞을 때 같이 맞으라고, 저기 확산 공격을 한다 치면은 옆에 맞을 수 있는 기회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거잖아. 자, 그래서 블레이드 최고의 조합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 조합이 나오면 성능은 무조건 보장을 해요. 무조건 보장을 합니다. 최고예요, 최고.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중요한데 블레이드랑 브루냐가 중요한데 블레이드 궁 사이클 기준에 4턴이죠. 다른 애들 기준에서는 2턴인데 블레이드는 4턴을 하죠. 누구 때문에? 브로냐 때문에. 그래서 둘이서 블레이드 기준 4턴마다 둘이서 SP를 3을 소모합니다. 그러면 뒤에서 3 이상을 벌어야겠죠. 근데 벌어지죠. 그래서 브로냐 전용 강추가 있다면 더 여유가 생기니까 사실상 뒤에 남은 자리가 2턴당 SP를 1을 소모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고, 브로냐 전용 강추가 있다면 뒤에 캐릭이 2턴당 SP 2를 소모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턴당 SP를 뒤에서 둘이서 쓸 수 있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쓰면 되겠네. 얘는 평타만 치고. 그래서 뒤에 애들이 점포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블레이드를 쓰게 되면은 뒤에 애들한테 점포 여유가 무조건 생겨요. 그래서 그걸 포텐셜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다른 애들 버프 주는 거랑 디버프 주는 걸 최대한 넣어가지고 포텐셜을 더 끌어올 수 있게 돼요. 이게 이 친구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블브나 조합의 장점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찰이 없으면, 아이 나 나찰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브루냐는 있다. 그러면 낄 수 있는 캐릭이 백로랑 나타샤죠. 물론 다음 버전에 링스라는 캐릭이 있습니다. 링스가 뭐 힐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백로랑 나타샤가 현재 있는데 얘 둘이는 육성 정도가 중요해져. 내가 어제 계속 굴리는 거 보여줬잖아. 여튼 우리가 얘 둘이 선에서 브로냐 2턴 기준에 SP3을 소모하니까 뒤에 있는 두 명의 캐릭터가 이 전용 강추 없으면은 2턴당 SP 1개 쓸 수 있게 되고, 전용 강추 있으면은 매 턴당 SP 1개 쓸 수 있게 되는데 얘 둘이를 쓰게 되면 점포를 누가 먹어야 돼? 얘 쓰고 얘 쓴다 치자. 얘가 점포를 쓸 수 있을까? 절대 못 써. 왜 그런지 알아? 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계속 궁으로 힐량을 따라가기에는 힘들어요. 체력 깎여 있으니까 뒤질 우려도 있고, 그 다음에 체력을 채워줘야 다시 누적 체력량을 쌓을 수가 있잖아. 누적 체력량이 쌓여야 딜이 더 들어가지, 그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찰이 아닌 경우에 이런 백로랑 나타샤를 끼워주게 되면 뒤에 들어온 애들을 쓸 수는 있긴 한데 얘들이 애충이 늦어져. 그리고 을랑 같은 경우에는 전투 스킬 가지고 줄 수 있었던 모든 원소 저항 10% 감소도 못 받게 되죠. 이해되죠? 그래서 얘들 쓰게 되면은 얘네들 육성이 중요해지고 얘네들 힐량이 관건이니까. 그 다음에 매 턴마다 풍요가 SP를 소모해야 되는 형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뒤에 포텐셜을 볼 수 있게 힘들어져요. 그리고 해주어야만 블레이드가 터질 확률이 줄어듭니다. 터질 수도 있어요. 야, 생각을 해봐라. 어차피 90% 소모라 그러면은 채워줬다 90% 깎을 때까지 뭐 안 채워줘도 다 사올 수 있고, 그리고 얘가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블레이드가 애초에 체력이 7000이니까 얘는 호두처럼 같은 거 아니냐. 호두가 체력이 50%가 돼도 남들 체력과 비슷해지잖아. 얘도 똑같잖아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호두가 체력이 50% 기준이어서 그렇고, 얘는 그 한 번 돌고 나잖아. 항상 체력이 30% 부근이야. 20% 될 때도 있어. 저한테 맞으면 안 죽을 것 같아? 죽어요. <laughs> 그거 물론 한 대 맞고 안 죽을 수 있겠지. 근데 억까당해서 두 대 맞아봐봐. 가버림. 그러니까 이런 위험성이 있어. 이거를 백로가 부활 가지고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거를 우리가 어떤 조합에서 똑같이 느낄 수 있냐면은, 이거 보고 쓸 수 있다고 얘기하기 힘든 이유가 여기 있단 말이야. 보통 이렇게 쓰죠. 근데 님들 이렇게 씀? 점포를 떠나가지고 이렇게 씀? 야, 이거 유지력 될 것 같아? 절대 못 버텨. 똑같잖아 이것도. 파멜이라 그러지만 얘 파멜은 그 클라라 같은 파멜이 아니잖아. 얘 파멜은 지도 수렵과 지식처럼 뒤지기 쉬운 캐릭이라고. 체력 많은 거랑 별개로 뒤지는 캐릭이라고. 여기 누가 터질 수 있겠어? 정훈도 터질 수 있고 브루나 터질 수도 있고 심지어 경원도 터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기존에 있던 쓰던 조합들은 무조건 보존 캐릭 하나 끼워줘가지고 유지를 들어가잖아. 지금 비경 난이도가 쉬운데도 그래 조지는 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풍요를 하나만 끼워주는 거 가지고 버티기 힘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풍요를 한 개 끼워줄 거면 나는 클라라 추천할 거거든. 근데 일단 이거 나중에 얘기할 거니까 넘어가고, 일단 그런 문제 때문에 얘들은 터질 수 있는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나찰이 아니면. 클라라 해결이 있기 때문에 일단 쓸 수 있는 조합으로 분류를 했는데 뒤에 가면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얘들 쓰는 거 아까 설명을 좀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점포를 못 써. 계속 힐을 줘야 되니까 누적 체력량도 맞춰야 되고 뒤지지 않게도 해줘야 되고, 근데 얘가 한 대 맞고 얘가 한 대 맞았어. 얘 채줘야 되고, 얘 못 주네? 얘 줘야겠네? 그럼 얘 어떡해? 적은 범위 공격을 하니까 저기 붕어빵이 불을 뿜잖아. 얘 개피됐다고 채워주고 얘는 어떡할 거야? 궁으로 채워줘도 힘들어. 그래서 얘들을 쓰게 되는 걸 추천은 별로 안 하고 싶지만 쓰고 싶으면 써. 리트하면 되니까 쓸 수는 있습니다. 점포를 쓸 여유가 없기 때문에 평타로 애충을 해야 한다는 점. 애충이 늦어지니까 반각을 줄 수 있는 필살기를 더 늦게 쓰겠죠. 해당 캐릭터의 점포를 쓰지 않기 때문에 끌어오는 포텐셜도 낮아지죠. 예, 내성각 10%. 궁극적으로 누구 하나 어그로 억까를 당하는 순간 터지죠. 보존 캐릭이 없으니까. 갑자기 얘가 두 대 맞아 봐봐. 간다. 자, 그래서 클라라를 추천하고 싶은데 나찰이 없으면 무조건 이렇게 들어온 거 추천드릴게요. 요렇게. 나 나찰이 없어요. 여기로 오세요. 버텨집니다. 그래서 나찰이 없는 경우에 안정성 문제를 클라라로 소폭 해소할 수 있고요. 이것도 100% 해소가 안 되긴 해요. 근데 위에보다는 안정성이 좀 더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클라라가 집중해서 맞다 보면 클라라 본인도 역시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 얘가 지금 누적 피해량을 위해 가지고 막 힐량을 줘야 되는데 클라라도 줘야 되거든. 조금 난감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블레이드 딜을 위해서 풍요 전투 스킬 회복은 모두 블레이드에 가고 있을 건데 얘가 지금 죽을 수 있는 위험성이 생길 수 있고, 반대로 풍요가 전투 스킬을 클라라에게 전념하게 되면은 블레이드 포텐셜이 빠지게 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치 보면서 얘 줬다, 쟤 줬다, 얘 줬다, 쟤 줬다 하면서 포텐셜 좀 빠지면 빠지는 대로 감수하고 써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불분화가 안 되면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캐릭터. 자, 우리의 형, 서벌 동생 도와줘요. 이렇게 받으시.
이분이 있으면 해결됩니다. 이렇게 보면 돼. 그러면은 얘가 법이 맞을 때 같이 맞을 수 있죠. 그러면 다 보호해줄 수 있네. 근데 이제 특성 쌓는 걸 도와줄 수 없죠. 왜냐면 <laughs> 옆에 두면 뭐해? 보호막 있을 건데 특성이 쌓이겠냐? 안 쌓이지. 물론 특성을 안 쌓아도 돼. 문제 없는데 포텐셜 좀 빠지죠. 게다가 뭐가 더 있죠? 이 조합은 얘가 딜링을 좀 하잖아. 근데 이 조합은 얘 딜링을 안 하네. 포텐셜이 빠진다. 다만 그 빠지는 거를 얘한테 적극적으로 힐량을 밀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체력을 만족시킬 수 있다. 궁극적으로 포텐셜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게다가 게파드 넣으면은 이거랑 너무 비교되죠. 게파드가 아닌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포텐셜을 엄청나게 맞춰주는데 얘는 보호막만 주잖아. 나찰이 대각축을 해버리니까 생긴 현상이야. 써보면은 약해가지고 아 이럴려고 블레이드를 뽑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한데 여튼 나찰이 없으면 이런 방향 두 가지. 클라라가 제일 1순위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은 나 안 되니까 게파드로 퉁친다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뭐 37이 나쁘지 않긴 한데 자 372도 등장. 예, 효저의 문제가 생긴다. 딜러를 맞게 하면은 문제가 생긴다. 어그로 끄는 거를 보호막 주면서 클라라한테 줬을 때는 이득이 발생을 하죠. 왜냐면 클라라가 효저가 있으니까 저항 능력이 뛰어나잖아. 근데 어그로 줬더니 오히려 블레이드가 한 대를 못 쳐잡고, 그래서 얘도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거는 알아서 하세요. 이거 쓸 사람들 쓰고. 근데 나는 아니다, 넣어둘게. 일단 넣어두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안정성을 위해서 소폭 이걸 올려줄 수 있긴 한데 클라라보다 별로입니다. 메리트라고 하면은 기본 캐릭이라는 점. 그래서 웬만하면은 나찰이 없는 분들은 이쪽 라인을 보는 게 좋을 거라는 게 제 생각이니까 나찰 없으면 이렇게 보세요. 자, 그러면 이미 블레이드가 얼마나 제한성이 강한 캐릭인지 보이죠. 물론 이제 이 외에도 지식이랑 함께 쓴다든가 조합들이 있긴 한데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나는 그렇게 좋다는 생각이 안 들어. 지금이야 혼돈이 쉬우니까 10라운드 안에 하면 되니까 그렇게도 할 수 있거든. 지식 놓고도 할 수 있고 막말로 경혼 놓고도 같이 할 수 있어. 경혼 같이 넣어가지고. 이게 좀 제한성이 강한 캐릭이라 볼 수 있어요, 블레이드가. 근데 아직 괜찮아요. 왠 줄 알아요? 앞으로 나올 보존 캐릭과 풍력 캐릭이 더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블레이드가 게파드 같은 포텐셜을 더 줄 수 있는 캐릭이 아니니까 보호막만 세리 주니까 뭐 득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 보존 캐릭이 회복 능력을 좀 들고 있을 수도 있고 보존 캐릭이 저기 이제 버프 주는 걸 더 들고 있을 수도 있어. 이러면 가능해져. 빠지는 포텐셜을 어느 정도 메꿔줄 수 있잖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나찰 없다고 지금 낙심할 필요는 없고 가능성이 있다는 점만 내가 확신은 못 드리죠. 나오지도 않은 캐릭이기도 하고 나찰이 없어도 나중에 덱이 몇 개 편성될 거예요. 그래서 나중을 좀 기다리시고 지금은 이렇습니다. 블레이드랑 클라라 같이 쓰는 조합. 브루냐 없는 분들 특히 일로 오면 되겠죠. 아, 나는 브루냐가 없어요. 그리고 나는 지금 일단 블레이드를 뽑았는데 브루냐 뽑을 걸 계획을 하고 있어요. 픽돌 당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픽돌 당할 거니까 지금 블레이드 미리 뽑아놓고 쓰고 있어야 되니까 클라라랑 좀 쓰고 있자라고 보신다면 일로 오시는 게 좋아요. 클라라, 블레이드. 혹은 브루냐를 뽑을 계획이 없는 분들도 블레이드가 좋아서 뽑으셨다면 일로 오세요. 파멸 두 개 끼우는 예시죠. 근데 힐랑이 좀 바쁩니다. 얘 줬다, 얘 줬다, 얘 줬다, 얘 줬다. 나머지 뒤에 자리를 해가지고 크게 문제는 없다 봅니다. 나머지 한 자리 택일인데 점포가 많이 남죠. 얘도 전투 포인트를 써도 되긴 하는데 보통 잘 안 쓸라 그러죠. 그럼 전투 포인트 남는 걸 뭘로 한다? 얘 전포 많이 쓰죠. 오지게 줘요. 이거는 사실 블레이드한테 밀어주는 파티가 아니죠. 클라라한테 밀어주는 파티에 블레이드가 낀 거죠. 전포를 많이 쓰는 캐릭터. 예, 웰트.
얘도 불약점이 상대가 안 들고 있으면은 스택을 풀로 유지하기가 어려움이 있는데 전투 스킬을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잘할 수 있어. 이거 풀 스택 유지 잘하니까는 공연이 풀 안 된다 좀 도움되고 얘는 완전 도움되고 뭐 그렇게 가는 거죠. 그죠? 이거는 블레이드가 낀 조합이니까 궁극기를요 클라라 주면 돼요. 그렇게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블클라 조합 외에는 아 이렇게 쓰는 건 좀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블레이드가 그러니까 아신카코 조합이랑 결이 비슷하게 느껴지는 게 여기에 있습니다. 아신카코 여러분들 쓸 때 카자 없으면은 아 아신벤코 쓰면 되는데 아 이건 좀 좋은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또 한 개 더 신학이 없어가지고 아감카코 쓰고 있으면은 야 아감카코도 세고 좋지 근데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신학 뽑고 싶다 이렇게 되고, 자 아신카코에 코코미가 없다, 모나 쓰고 있다. 아 모나가 더 세긴 한데 이제 아 이거 금방 빈결 풀려버리니까 그냥 코코미 쓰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코코미 참 이랑 정확히 동일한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합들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그 기존의 화합 캐릭터들이 대부분 다 공포죠. 이것도 어느 정도 문제가 있습니다. 공포인데 이것도 지금 블레이드 조합이 아니야. 클레 조합에 그냥 블레이드 껴가는 거라니까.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거 쓱 읽어보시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뛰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블레이드의 가장 이상적인 조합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자 나찰 비술, 브루냐 비술,
지켜보죠. 방법이군요.
세계를 보여줘.
제가 있으니 원하는
블레이드 비술 설명 안 할게요. 이것들. 아 잠깐만, <laughs> 블레이드 비술 가서 해야 돼요. 가서 이 스킬. 자 블레이드 이 스킬 쓰고 들어왔으니까 체력 20% 감소했고 스택도 한번 쌓였죠.
나 좀 재밌게 해줄래?
그리고 바람 피해 가했고, 그죠? 지금은 잡몹이 많아서 그런 건데 잡몹이 아니면은 뭐 이 스킬 써야 되는데 그냥 평타 칠게요. 어차피 잡몹이라. 피해를 받으면서 블레이드 스택이 쌓이고 블레이드가 특성을 쌓을 수 있게 되죠. 자 평타 칩니다. 강화해줘요.
기세를 잃었도다. 천명을 받아라. 부질없어. 기안의 파멸!
개꿀. 나찰이 어울리는 이유야. 자 그리고 다시 3명 때릴 수 있으니까 가운데 때려줍니다. 자 원충이 됐지만은 애충이 됐지만은 브루냐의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써주는 게 좋겠죠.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그래서 이걸 쓰고 필살기 먼저 써준
내가 돕게 해줘.
아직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다음에 들어가야 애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평타 치면서 애충 30. 불브불 한번 돌아갔습니다. 한 바퀴 더 돌 거예요 계속. 자 라운드 갱신. 다시 40라운드 돌아왔습니다.
반도 추가됐어.
처음부터 다시. 자 이제는 얘한테 이 스킬 박아줘야겠죠.
자극 좀 줘봐.
내성각 10%. 을랑도 궁이 찼고 브루냐도 궁이 찼죠. 평타 치고 넘어가고.
배웅해주지.
자, 요 상태에서 얘가 강화되어 있으니까 평타를 칠 건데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당연히 반값부터 넣어야겠죠. 아니야, 이거 <laughs> 브루냐부터 썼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브루냐부터 쓰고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을랑이 때렸어야 을랑 딜도 좀 나왔을 거예요. 일단 넘어갈게요. 얘가 강화 평타 치고
기안의 파멸!
어쩔 수 없어, 이게 턴제 게임이에요. 아이씨. 자, 이제 풀렸으니까 땡겨옵시다.
내가 돕게 해줘.
근데 얘가 지금 평타를 치게 되면은 궁이 돌아가죠.
빠질 필요 없어.
근데 궁이 늦게 누르게 되면은 브로냐의 버프를 적용 못 받죠. 갈겨야 돼요. 1번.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요거 피지컬. 그 점포가 남으니까 이 새끼 써주세요.
자극 좀 줘봐.
자, 변수가 들어왔습니다. 블레이드 행동 게이지가 밀렸죠. 괜찮아요. 왜냐? 우리는 브로냐가 이런 걸 잘 풀어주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일단 뭐 손해를 보는 거 어쩔 수 없죠. 여기서 나찰이 전투 스킬을 써가지고 풀어줘도 되는데 저는 안 풀어줄게요.
뭘 망설이는 거죠?
왜 안 풀어주냐면 어차피 행동 게이지 밀려있고 좀 있으면 나찰이 패시브 돌아와가지고 채워줄 거고, 브로냐 이미 시간 지난 게 있으니까 단위 간격이 벌써 43 남았잖아. 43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앞으로 안 땡겨집니다. 이게 좀 크면은 땡겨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43이면 기회가 날라갔죠. 점포도 나중에 부족해져. 지금 이 스킬을 쓰게 되면. 그 평타 쳐.
천명을 받아라. 부질없어.
보면 패시브로 풀어줬죠? 벌써. 그 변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블레이드가 한 턴을 밀린 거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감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이해되죠?
자의 재림.
버프 켜주고, 이것도 나찰이 자기 턴 때 켜주는 게 좋긴 한데 그게 불가능한 상황이었으니까 지금 켜줘요. 땡겨요.
내가 돕게 해줘.
날
전투 스킬로 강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들 꼭 하시고 평타를 치세요, 제발.
임무 늦었어. 빨리 처리하자.
이게 계속 헷갈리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자꾸 까먹는다.
자극 좀 줘봐.
자, 땡겨 오겠습니다.
내가 돕게 해줘.
자, 이번에는 확실하게 강화 버프를
배웅해주지. 죽음이 다가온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줄게요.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강화 평타 들어갑니다. 자, 다시 원상복귀 됐죠. 뭐 얘들이 새로 나와서 원상복귀 된 것도 있는데 원래 원상복귀 됩니다. 일단 다시 턴이 돌아왔는데 전투 포인트 이미 강화되어 있고 점포 한 개 써야 되죠. 그럼 지금 얘가 쓰게 되면 나찰로 채워줄 수 있으니까 써도 되죠. 내성각 진행해 줍시다.
자극 좀 줘봐.
그리고 얘 턴이 지나갔죠. 이미 얘 턴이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을랑이 미리 써도 괜찮습니다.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 이 배속이 이거야?
상대 턴 기준에 을랑의 반값 버프가 지속이 되니까 지금 써도 돼요. 아씨, 제 턴 땡겼네요. 자, 그러면 1턴 손해. 1턴 손해 봤어요. 잠마가 턴 땡겨서 이것 때문에 클라라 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요거 이제 풀어줄게요. 풀어주고 행동 게이지 땡겨오겠습니다.
내가 돕게 해줘.
나중에 클라라도 보여줄게. 그러면 궁 쓰고 때립니다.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천명을 받아라. 기안의 파멸!
나찰도 본인 턴에 궁을 쓰는 게 좋지만 저는 그냥 쓰겠습니다.
자의 재림!
그렇게 일일이 다 신경 안 써도 괜찮거든. 그래도 충분히 버텨서.
까다롭네.
자, 점퍼 부족하니까 평타 위주로 쳐줘요.
상대를 잘
아이씨, 좋아, 잘 넣네. 평타 쳐요. 어차피 다음에 브루냐니까 상관없긴 한데 블레이드가 안 걸리는 게 중요한 거야. 원래 이제 브로냐 걸려도 괜찮긴 하거든. 그러고 땡겨줘요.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자, 그러면은 브로냐 궁 써지죠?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그 다음에 블레이드도 궁을 먼저 써줘야겠죠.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평타. 전투 스킬 강화된 거 무조건 확인하세요.
나름 괜찮.
<laughs> 확인해야 됩니다. 자, 얘 좀 많이 아픈데 저 혼내줍시다.
자극 좀 줘봐.
청산 필요 없어.
자, 강화 안 되어 있습니다. 꼭 확인해야 돼요. 자, 강화.
기차를 잃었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배웅해주지.
자, 애충이 안 되겠죠? 부족하니까 안 돼요. 점퍼 부족하니까 평타 쳐줍시다. 얘가 브루냐를 때려줘야 되는데 까비. 평타 칩니다.
봐줄 필요 없어.
얘도 강화 평타 치고 브루냐가 땡겨온 다음에 궁을 써야 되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운영이 돼요. 아까 내가 가이드 때도 계속 설명했지만 하멜이 어그로를 좀 가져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본인이 저하가 없는 점에서 피격 대수로 공격 횟수가 늘어나지만 상태 저하, 이게 진짜 생각보다 득이 되는 상황이 아니라 말이지. 그래서 어그로를 다른 캐릭 가져갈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클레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못 배치도가 얘잖아. 문지기 금조각상인데 이렇게 디버프 이런 애들이 있는 몬스터들 얘들 나오면은 그냥 클라라 쓰는 게 맞고, 아니면은 저기 뒤에 을랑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클라라로 보여드릴게요. 범위는 일단 저하 맞는 게 없잖아. 이 몬스터가 범위는 저하가 아니잖아. 그래서 범위 좀 맞게 도와줘야 돼. 그래야 특성을 활용이 할 수 있으니까. 클라라가 60이긴 한데 일단 요걸로 쓰는 거 보여줄게. 육성 끝나서 딜 나오면은 지금 내가 보여주는 것보다 빨리 깨거든. 이제 그것도 참고하면 돼요.
아군과 적군의 상황을 잘 살펴봐.
지켜보죠. 갚아주마.
자, 뭐 우리 물약 이거 볼 때마다 웃음벨이야. 대충 때리고. 자, 브로냐 쓰고, 마찰
패기를 보여줘.
강조 지켜보죠.
쓰고, 블레이드 쓰고.
제가 있으니 원하는 대로 해요.
나만 그런 거 아닐 건데 여러분들도 자주 그럴 건데.
천명을 받아라. 부질없어. 기안의 파멸!
자, 평타 쳐줘요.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브로냐가 땡겨와주고
내가 돕게 해줘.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궁 먼저 쓰고 이러면 정리되죠. 다음 라운드 초기야.
배웅해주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자, 얘 쓰고 갑시다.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기안의 파멸!
자, 땡겨주고
내가 돕게 해줘.
궁 먼저 써주고
이 절경을 즐길 수는 있지.
평타. 다음번에 강화해야 됩니다. 잊으면 안 돼요.
조심해요.
점포가 남죠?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점포가 남으니까 나찰이 좀 쓰겠습니다. 나찰이 좀 쓸게요.
백화만개 부질없어.
나찰 턴에 궁도 써주고.
망자의 재림! 봐줄 필요.
자, 강화. <laughs> 안 까먹습니다.
기술을 잃었도다.
강화. 평타 칩니다.
기안의 파멸!
그리고
이 싸움은 피할 수 없.
이게 지금 <laughs> 오토 되는 줄 알았는데 오토 안 되잖아, 그지? 자, 일로 넣어줘요.
내가 돕게 해줘.
자, 이거 애충 안 차거든요. 평타 칩니다. 피지컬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아까보다 1라운드 느리네. 그죠? 견적 나오죠? 지금 아까 썼던 것보다 1라운드 느리게 나왔죠? 근데 이제 감안해야 될 게 있어. 내 클라라가 키워져 있지 않아. 클라라가 키워져 있질 않아. 그러면은 클라라가 육성이 되고 나면 어떻단 얘기죠? 저게 36냐 비슷하게 보통 간다는 얘기야. 그 지금 내가 조합 설명 줬던 이 구성 있죠? 다 비슷해. 그냥 뭐 일장일단이 있어. 페라가도 똑같이 36라 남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취향인데 왜 그런 거냐면은 얘들이 디버프를 더 많이 줌으로 인해 가지고 더 딜링이 잘 나와서 빨리 깨야 되는데 얘가 속박이 걸리는 상황이 연출이 되니까는 느려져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취향껏 클라라 좋으면 일로 들어오고 뭐 얘들 키워져 있으면 일로 들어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튼 오늘 조합 가이드 영상이었고 여기까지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이드랑 조합 가이드 끝났고요.